먼저 소개해드리는 이 420 필터를 사용한 시술은 Forever Clear BBL이라고 해서 저희가 진행하는 시술인데요. 자, 우선 이제 처음 들어갈 시술은 요 이제 420 필터를 저희가 사용해서 이제 시술을 할 거고요. 해당 필터를 사용을 해서 시술할 경우 특히 여드름 그리고 피지 분비가 많은 분들에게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 푸른 빛에 이 blue light beam이 나오게 되는데 이 빔이 여드름 균을 살균시키는 효과가 있고 전반적으로 피지 분비를 억제하는 효과가 매우 강력합니다. 이제 여드름 피지 분비를 줄이는 치료 방식에는 다양합니다. 이런 니들침을 이용해서 고주파 에너지를 줘서 피지선을 파괴하는 치료도 있고, 제네시스라든지 다이오드 레이저를 사용을 해서 이제 진피에 열을 줘서 피지를 줄이는 방식이 있는데, 이 비비엘 히어로에서 사용하는 420 나노미터 필터는 특히 이제 여드름 균을 좀 살균시키는 효과가 굉장히 강한 것으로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입 주변의 염증성 여드름들이 반복적으로 올라오시거나 다른 치료를 받았을 때 좀 치료 저항적인 성인형 여드름들이 있는데, 이러한 치료에서 분명한 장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입 주위에 힘들 때마다 좀 야근하시거나 피곤하실 때 이렇게 트러블들이 자주 올라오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이고요.